안녕하세요. 공군 모 부대에서 장교로 전역한 모 예비역 중위입니다. 꼭 익명으로 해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. 칼 맞기 싫으니까요. <laughs> 좋아요를 누르는 게 잘 안 돼 있는 것 같아. 그거 하나 눌러주시면 돼요, 선배님들. 어, 저 좋게 말씀드렸습니다. <laughs> 제목, 가오가대를 지배한 병사. 이천십팔 년 제가 중대장으로 근무하던 때 저희 중대로 한 병장이 전입을 왔습니다. 원래는 다른 중대 소속이었는데 후임병들을 괴롭히다가 저희 중대로 강제 전입을 온 것이었습니다. 지금부터 이 병사를 이병장이라고 호칭하겠습니다. 첫 면담에서 저는 한눈에 이병장의 인성이 폐급이란 걸 알 수 있었습니다. 이병장은 입대 전 모 국회의원의 인턴 보좌관으로 잠시 일을 했다고 하더군요. 저 역시 장교가 되기 전 해봤던 일이라 국회 인턴이 무슨 일을 하는지 아주 잘 알고 있었습니다. 주로 커피 심부름, 문서 정리, 복사 등등 허드렛 일이었죠. 그런데 이 친구는 초반부터 뻥이 아주 대단했습니다. 어느 국회의원 정책 발의안을 지가 썼다느니, 뉴스에 화제가 됐던 어떤 법안은 사실상 자기가 만든 거였다느니, 국회에서 몇 달 있어봤다고 자기가 마치 대한민국을 움직이는 엄청난 사람이다라는 굉장한 망상에 빠져 사는 소위 말해 미친놈이었습니다. 자존심도 지나치게 세 보였고 가오가 뇌를 지배한 것 같았습니다. 문제가 발생한 건 얼마 뒤였습니다. 어느 날 갑자기 비행단 감찰과에서 저를 호출하더군요. 육군으로 따지면 사단본부 감찰과라고 해요. 감찰과장이 와서 묻더군요. 중대장, 혹시 너희 중대에 있는 이병장 걔 휴가 못 나가게 너가 막무가내로 막았니? 그걸 듣는데 저는 매우 당황스러웠고 그런 적 없다고 답했습니다. 연이어 감찰과장이 또 말하길, 얘가 행정고시 일 차를 합격하고 이 차 시험을 봤어야 하는데 시험일이 며칠 전 우리 사령부 검열 있었던 날이랑 같은 날이었나봐. 그래서 얘가 인생에 한 번 올까 말까 한 행정고시 이 차 시험 기회를 중대장인 너가 검열 기간이라 휴가를 다 자르는 바람에 시험 보러 못 갔다고 우리 감찰과에 신고를 했더라고. 뭔 개소린가 했습니다. 그런 일이 전혀 없었기 때문에 저는 기가 막혔죠. 저는 답했습니다. 과장님, 이병장이 저에게 휴가를 내보내달라고 요청을 한 적도 없고 이 친구가 행시 일 차 시험을 합격했다는 이야기도 저에게 한 적이 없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인생 일대 시험에 가야 한다는 걸 제가 알았다면 제가 손수 외출이 가능하도록 알아봐줬을 겁니다. 그러나 몇 시간의 조사 과정에서 이병장은 사실 행정고시 일 차 시험에 합격한 적 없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. 그럼에도 이 차 시험을 못 봐서 억울하다고 마음의 편지를 쓰게 된 배경에는 이병장의 쓸데없는 자존심 때문이었습니다. 당시 저희 중대에는 이병장 말고도 행정고시 공부를 하는 병사들이 몇 명 더 있었는데 모두 일 차에서 떨어졌고 가오가 뇌를 지배한 이병장은 그 친구들 앞에서 자존심 때문에 자기는 일 차 시험을 통과했다고 돌이킬 수 없는 거짓말을 해버린 것이었습니다. 근데 이제 부대에서 행정고시를 준비하는 정도면 사실 어느 정도 좀 수준이 있는 거잖아요. 몇 명 있다고 본 거니까. 나는 군대에서 이건 거를 준비를 해본 병사들을 본 적이 없어가지고 좀 신기하긴 하네. 그리고 실제로는 일 차 시험을 불합격했기 때문에 당연히 이 차 시험을 위한 외출증도 신청하지 못했는데 이 차 시험일이 다가오자 거짓말이 들통날 것 같은 이병장은 이 차 시험일과 사령부 검열이 겹치는 바람에 중대장이 국가고시 참가 외출증을 결제해주지 않아 시험을 볼 수 없게 됐다는 또 다른 거짓말까지 중대원들에게 해버린 것이었습니다. 그러니까 거짓말이 계속 거짓말을 낳아버리는 거지. 이 와중에 눈치가 빠른 다른 중대원 몇 명은 이병장이 일 차 시험을 합격했을 리가 없다 하며 이병장을 자극했습니다. 그러더니 한 중대원이 야, 이병장아, 너 일 차 시험 떨어졌잖아. 어디서 중대장을 팔으면서 거짓말이야. 그렇게 억울하면 나였으면 마음의 편지 썼다. 이렇게 이제 긁은 거야. 그렇게 자존심에 살고 자존심에 죽던 이병장은 놀림을 당하자 중대원들이 다 보는 앞에서 감찰과에 마음의 편지를 쓰고 제출까지 해버리는 미친 짓을 벌였고 저는 그렇게 호출이 된 것이었습니다. 어지간하게 간땡이가 크지 않으면 솔직히 이런 일을 할 수가 없잖아. 뒤에 어떤 일이 올 줄 알고. 맞잖아. 미친놈이야. 그러니까 속된 말로. 조사가 끝나고 소대장, 선임부사관, 주임원사까지 이병장을 상간 모독죄로 처벌해야 한다며 길길이 날뛰었지만 사실 저는 감찰과에 잠깐 다녀오는 귀찮음 빼고는 크게 피해보진 않았고 병사들을 친동생처럼 아꼈기 때문에 그 친구에게 인생의 값진 교훈이 됐길 바라며 처벌을 원치 않고 조용히 넘어갔습니다. 이후로 이병장은 중대에서 아주 조용히 조용히 군생활을 마무리했습니다. 그런 거 있어요. 이제 자존심을 부릴 때 안 부리고 진짜 쓸데없이 끝까지 가가지고 사고 치는 애들이 있거든. 그냥 그때 잠깐 굽힌 다음에 그냥 이래서 이렇게 됐다 얘기를 하면 되는데 끝까지 가가지고 사고 치는 애들이 있는데 영창 안 간 걸 어떻게 보면 감사하게 생각을 하는 게 맞지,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.